A s h o u l be p a t 2강 A는 B다. 2 e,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? 你是哪国人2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. 我是韩国人 워쉬 한 골은 워쉬 한 골은 워쉬 한 골은 산 그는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? 타시 나골은 타시 나골은 타시 나골은 타시 나골은 타시 나골은 쓰. 그는 중국 사람입니다. 타시 중골은 他是中国人他是中国人他是中国人他是中国人 다시